국회 보건복지위원장인 박주민 더불어민주당 의원 모시고 최근 정말 심각해지고 있는 의료대란 해법은 없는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의원님.
네, 안녕하십니까.
얼마나 바쁘십니까?
바쁘긴 바빠요.
네, 바쁘긴 바빠요. 하루 종일 회의만 몇 개?
뭐 오늘 아침에도 지금 뭐 20분 단위로 회의하고 다니고 있죠.
예. 예, 그러니까 그 회의 중에 저희 또 짬을 내서 오셨습니다.
나오기 어렵다고 자꾸 자꾸 말씀드리는데.
제가 안 나오면 큰일 나요. <laughs> 꼭 나오라고 거의 협박을.
<laughs>
<laughs> 예, 하여간 이렇게 해서 저희가 10,000분이 넘는 독자들과 만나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 네.
예, 시민들께 설명을 좀 드리기 위해서 제가 꼭 좀 오셔달라고 제가 부탁을 좀 드렸었는데요. 앞서도 저희가 살짝 얘기를 좀 드렸지만 그 지난 일요일 대통령 그 비공개 만찬, 지도부 비공개 만찬 가운데 참석했던 관계자가 대통령은 확고하다.
네.
의료개혁이라고 표현을 씁니다. 의료개혁은 중단 없이 계속되는 것이다. 테러는 없다. 뭐 이런 분위기로 말씀을 하셨다는 건데, 그러면 여야 의정 사자협의체 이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걸 좀 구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첫 번째는 당면 과제와 장기적 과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면 과제는 현재 정부의 어떤 그 무책임한 그리고 무분별한 그리고 비합리적인 정책 강행에 의한 의료 공백과 의료 교육 붕괴가 있는 거예요.
네.
요걸 해결해야 되는 게 단기적 과제예요.
네. 그렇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우리 당도 계속 얘기해왔던 지역과 필수 의료 분야의 의료 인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국민분들이 안정적이고 신속하게 의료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도록 하는 의료 시스템 개편이라는 장기 과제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장기 과제에 대해서는 아마 여든 야든 뭐 국민 어느 누구든 부인하시는 분은 없을 겁니다.
다 동의하죠. 예.
그렇게 가면 됩니다.
예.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현재 그 정부의 굉장히 심하게 좀 말씀드리면은 좀 대책 없는 정책 강행, 그 합리적 근거도 제대로 밝히지 못하고 프로세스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투명하게 설명도 못하는 정책 강행으로 인한 의료 공백과 교육 붕괴는 어떻게 해소하면 되느냐, 요 부분이 좀 갈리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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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요 부분에 있어서 그 계속 뭐 설왕설래 하다가 이제 그 26년도 정원 규모에 대해서 재논의까지도 가능하다까지 정부가 이제 후퇴는 했는데,
예. 그렇죠. 25년은 어떡할 거냐.
여튼 의료계가 복귀를 해야만 이 단기 과제는 해결이 되는데 26년도 정원만 가지고는, 재논의만 가지고는 지금 복귀가 될 거냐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회의적으로 보시는 거고 실질적으로 의료계는 그런 입장을 현재 밝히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정부가 유연한 태도가 좀 필요한 것 같다라는 말씀 좀 드릴게요.
네. 일단 의료계도 한 목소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제일 심각한 것은 전공의들인 것 같아요.
네.
전공의들이 자기들이 뭐 일주일에 80시간씩 일하면서 주야 구분 없이 일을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의대 증원을 확대하면서 본인들에게 다가올 미래의 불이익 이런 것들을 걱정해서 그렇다면 나 안 해 이렇게 다 나가버린 상황인데 대통령실이나 정부에서는 끊임없이 의료계의 통일안을 가지고 와라 이런 주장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의료계가 하나의 단일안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의료계가 하나의 단일안을 만들어 와라. 그렇지 않으면 논의하지 않겠다라고 26년도 정원에 대해서조차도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25년도 정원 부분에 대해서는 아예 얘기하지 않겠다.
네.
정책 책임자에 대한 경질이나 문책 또는 대통령의 사과는 없다.
없다. 예.
이러면서 테이블엔 앉아라.
예.
그러면 사실 테이블에 앉을 수는 없죠. 모든 조금 본인들 얘기 말고 상대방이 들을 만한 얘기들을 좀 해줘야 테이블에 앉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더 답답한 거는 26년도 정원에 대한 원점 재검토 가능성은 이미 한 달 반 정도 전에 조규홍 장관이나 이주호 장관이 얘기했던 얘기예요.
예. 예. 예.
새삼스럽게 새로 뭔가 꺼내든 것처럼 받아든 것처럼 지금 생색을 내고 있지만 한 달 반 정도 전에 저희 보건복지위원회 청문회를 보시면 장관이 그 말을 합니다.
예. 네.
26년도 정원도 재검토가 가능합니다.
근데 일단 2025년도에 1,500명을 이제 개문발차를 해버리면 이게 시스템과 제도가 만들어져서 이대로 가는 거지 2026년 어떻게 또 안 뽑습니까?
예. 그러니까 뭐 합리적으로 그리고 논리적으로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뭐 정무적인 거 좀 빼고, 자, 2,000명 증원의 근거에 대해서 설명을 못합니다.
빼고, 예.
정부가 제대로. 그죠? 지금도 설명을 못해요.
지금도, 예. 왜 2,000명인 거냐?
왜 2,000명인지 제대로 설명을 못하고 자기네들이 참고했다는 논문 3개에는 2,000명이라는 증원 규모에 대한 언급은 없어요.
예. 예. 없어요. 예.
자, 배정 과정에 대해서도 제대로 설명을 못합니다. 자료를 심지어 다 <laughs> 없애버렸다고 얘기합니다.
자료를 없애요?
아니, 그거 다 보도 나왔었잖아요.
나 미쳐버려. 예.
배정회의 관련된 자료 일체를 다 없애버렸다는 거예요.
와, 예.
설명도 못하고, 그다음에 이해관계자가 출석한 것으로 보이는 보도도 있었고, 제가 물어보니까 부정을 못합니다. 충북대 관련된 이해관계자 참석했다는 부정도 못해요.
네. 예.
논리적으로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진짜 고쳐지는 게 맞죠.
주소를 <laughs> 그러니까 예.
<laughs> 이렇게 했는데 그냥 해! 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는 논리적이진 않다. 두 번째, 25년도에 정원을 늘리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예산을 쓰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수도 뽑아야 되고 강의실도 늘려야 된다는 거예요. 한 4,300억, 4,800억 정도 쓰겠다는 거예요. 근데 26년도부터는 다시 재검토한다는 거예요. 그럼 4,600억 정도 쓰고 다시 재검토.
말이 되는 얘기를 해.
그러면 4,600억을 공중으로 버리겠다.
진짜. 예. 이 봐.
그럼 제가 그렇게 박민수 차관 보고 땅 삽 주고 땅 파라고 4,600억 나오나.
예. 나오나.
4,600원도 안 나올 겁니다.
460원도 안 나와.
460원도 안 나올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돈을 이렇게 쓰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재밌는 게 교수를 채용해야 되잖아요. 그 4,600억을 이용해서.
그렇죠. 예.
그러면 하고 내년도엔 미안하지만 안녕.
<laughs> 잘라?
잘라. 더 이상 필요 없어.
이 말이, 너 가, 이거예요?
말이 안 되잖아요.
있을 수가 있는 일입니까?
그러니까 논리적이지 않고 합리적이지 않아요.
예. 네.
그래서 저희들이 생각했을 때 이런 부분은 합리적이지 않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검토도 필요하다는 것으로 봅니다.
예. 그러면 사실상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2025년도, 지금 오늘부터죠? 수시 접수가.
예.
<laughs> 그럼 오늘 원서 쓸, 지금 제가 보기에는 대치동이 다 난리가 났다는 소문이 막 일파만파 퍼지고 있는데, 이거 보내야 돼 말아야 돼. 이거 의대 증원 확대한다고 해서 회사 사표 내고 시험 준비한 사람들도 있고.
근데 이것도 생각해 주셔야 돼요. 학부모님들도.
예.
의대에 보낸다고 문제가 다 끝나는 건 아니고요. 의대는 좀 특수해서 그 교육의 내실 여부, 내실 유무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사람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져요.
네.
건강을 책임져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의학교육평가원이라는 기구가 있어요.
예. 의학교육.
교육평가원.
예.
그래서 의학교육평가원이란, 이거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의학교육평가원이라는 데가 있고 정원의 10% 이상을 늘리잖아요.
네네.
의대가.
네, 예.
그럼 의학교육평가원이 평가를 하게 돼 있어요.
아, 아, 예.
교육이 가능한가? 교육을 제대로 할 수 있는가?
예, 예.
뭐 법대나 이런 데 없습니다.
<laughs> 없어요. 사회학과 이런 거 없어요.
<laughs> 없어요.
예. 의대만 있어요.
그래서 평가를 해서 10% 이상 증원을 하면 평가를 하게 돼 있고, 평가를 해서 교육이 제대로 안 되네?
예. 음.
그럼 부적격 판정을 내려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 졸업해도 국시를 못 봅니다.
어머, 국시 자격이 없어요.
의사 시험을 못 봐요.
어. 그러면은 이런 대학 보내가지고 국시 자격도 못 받고 그러면 그동안 공부한 거 억울해서 어떡해요?
그래서 이제 뭐 계속 이제 돈을 부어서 의대 관련된 이제 강의실 교수 이런 것들을 이제 확충하겠다는 건데, 그게 좀 이게 이런 것도 좀 이렇게 불안불안한 거예요.
어, 네. 근데 지금 그러니까 많이 불안.
불안불안한 거예요. 열심히 해서 애를 보내놨는데 지금 뭐 교육 담당하시는 의대 교수님들은 교육 못 한다는 거잖아요.
예.
이 상황이면.
그러니까요. 아니, 근데 매년
근데 의평원에서 안 되네? 해버리면
이게 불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불법은 아니고요.
불법은 아니에요?
예, 의대 졸업생인데 시험은 못 봐요.
예.
의사 시험은.
의대는 졸업했는데 거의 홍길동 의사들이 막 나오는데, 예?
의사 시험을 못 보니까 의사라고 할 수가 없죠.
할 수도 없네.
예.
예.
그런 가능성이 남아 있어요.
있다.
그러니까 지금 교육부에서 의평원을 누르죠. 헛소리 하지 마. 다 된다 그래.
세상에.
다 교육할 수 있다고 해. 막 이러면서.
이거 진짜 이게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닌데, 그러니까 지금 학부모님들도 잘 판단을 좀 하셔야 되고, 지금 입시 준비하는 분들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 이게요, 대한민국에서 제일 심각한 두 가지가 지금 합쳐졌어요.
예.
교육 문제하고 의료 문제가 동시에 발생을 하면서 지금 이게 도대체 정신을 좀 차릴 수 없을 지경으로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하나하나 좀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그러면 의원님. 일단 대통령은 그 소위 얘기하는 의대 정원 증원 문제를 뒤로 물릴 생각이 일도 없어요. 그리고 2025학년도 입시는 이제 수시 접수는 이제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 도처에 응급실 뺑뺑이로 아기들도 지금 막 사실상 생존이 어려운 상황으로 막 가고 있어요. 여기에서 어찌됐든 정치권에서 해법을 찾아야 되는데 어떤 방법으로 좀 <laughs> 최소한도의 방법을 좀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뭐 정부가 내놓은 방법은 아시겠지만 군의관 공보의 배치하겠다.
네. 그렇죠.
그다음에 본인이 응급 경증인데도 응급실 찾으면 본인 부담금을 250%로 올리겠다.
아니, 90%.
90% 올리겠다.
예, 200, 예.
수가를 응급실에 있는 사람한테 많이 줘서 지쳐있는 의사들을 더 붙잡아 놓겠다.
200, 예, 의사들, 예, 예.
이 얘기잖아요.
1억씩 주겠다.
근데 군의관들은 지금 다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죠.
예. 그렇습니다.
돌아가니까 또 징계하겠다. 원래 일을 할 수 없어요. 저희들이 다 얘기했잖아요. 군의관은 가봤자 도움 안 된다.
음,
도움 안 되는 사람 가서 도저히 못하겠어요.
음.
돌아갈래요. 근데 그걸 또 징계하겠다 그랬다가 징계는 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그래서 징계 안 하겠다 그랬다가 난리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죠. 예.
자, 지금 내놓을 수 있는 해법이 이건 거죠.
예.
다 지금 해봤지만 아니, 중증 경증? 본인이 경증인지 중증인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나와서도 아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예.
KTAS라는 것을 이용해서 분류하는데 응급실에 도착해서 분류합니다.
네.
의사들이 설명해줘요. 당신은 경증입니다.
예.
아규먼트가 장난 아니겠죠.
음.
거기 현장에서 싸우고 난리 나겠죠. 그래서 응급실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건복지부 공무원과 경찰을 파견해달라.
예. 에?
그렇게 얘기해요.
의사들이?
그럼 거기서 싸움 안 나겠냐고 응급실에서.
경증이니까 돌아가세요. 내가 <laughs> 지금 왜 이렇게 아픈데 왜 경증이야? 이 싸움 나겠죠.
예.
그래서 지금 겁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찰을 좀 보내달라고 얘기한다니까요.
근데 거기에 대통령실에서는 1급 비서관들을 다 배치한, 1급 비서관 배치한다는 거잖아요.
<laughs> 예, 뭐 대통령이 진짜 가 있으라 그래요.
언제부터 배치합니까?
차라리 그러면.
대통령 뭐 좀 만찬하고 바빠요. 예?
<laughs> 만찬하기 바빠요. 예, 몰래 만찬하고 막.
예.
<laughs> 그래서 이 대책이 지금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의원님 진짜 우리가 예. 예. 그러니까요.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리고 번아웃 돼 있는 의사분들을 더 붙잡아 놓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죠.
예.
그럼 추석 때는 추석 연휴 때는 버티겠죠. 그 이유는 어떻게 버텨요?
어떻게 할 거예요?
완전 번아웃 돼가지고 지금 수가 올리는 것도 추석 때 한정이거든요. 추석 기간 한정이거든요.
네네.
그럼 그 뒤에는 또 어떻게 할 거예요? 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부가 내놓은 정책들은 하나도 거의 이제 실효성이 없고, 실효성이 없다는 거 본인들 여당 입에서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여야 의정협의체에 의사들이 앉아야 된다. 그러려면 의사들이 얘기하는 것도 논의 테이블에서 빼는 것보다는 논의 테이블의 메뉴판에는 일단은 <laughs> 넣어놔야지 앉죠. 메뉴판에는 일단 넣어놔야죠. 여기 뭐 무조건 그 음식은 안 합니다.
예.
그래놓고 근데 그 음식 드실 분들도 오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누가 오겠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메뉴판에는 올려놔야 된다는 거예요.
아니, 그런데 기본적으로 대통령이 아무 생각이 없다는, 아니, 죄송합니다. 아무 생각이 없지는 않을 거고, 어쨌든 의대 그 정원을 2025학년도는 안 된다라는 입장이 확고부동한 거고, 근데 지금 오늘 아침 보도를 보니까 민주당 안에서도 진성준 정책위 의장, 그 다음에 박성준 원내 수석 입장이 조금 좀 다르다. 그러니까 박성준 수석은 2025년도부터 아예 원점 재검토를 해야 된다 이런 거고, 이미 시작이 됐는데 이걸 어떻게 바꾸냐. 진성준 의원은 이거는 현실적으로 좀 무리하다. 왜냐하면 입시가 껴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실제로는 입시가 닥치기 전에 이거를 했었어야 되는데,
했었어야 돼요. 제가 계속 얘기했거든요. 입시 닥치기 전에 빨리 좀 어떻게 좀 하자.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논리적으로 봐도 2,000명 증원의 근거나 이걸 설명도 못하고, 심지어 2,000명이라 그랬다가 두 달 만에 1,500명으로 500명 뚝 잘라주잖아요.
네, 500억 잘라주고,
자르면서도 아무 얘기도 안 해.
예, 왜 그런지.
4분의 1을 줄이면서도.
예.
이게 그렇게 필수 불가결한 숫자라 그러면서 4분의 1을 팍 줄여요. 그러면서 또 설명도 안 해. 그런데도 이게 과학적이래. <laughs> 이해가 안 되고.
의원님 회의하시기 너무 어려워. 그럼 여당 의원들은 뭐라 그럽니까? 여당 의원들은 해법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 뭐 분분하게 지금 목소리가 나오죠. 적어도 박민수 차관 정도라도 경질을 해주자.
경질을 해주자. 어제 오세훈 시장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자. 경질을 해주자 제발. 막 이러면서 <laughs> 해줘!
<laughs> 경질 좀 해줘.
막 이러면서 <laughs> 제발!
<laughs> 부탁이야.
막 이러면서 <laughs>
아, 진짜 이렇게까지.
뭐 그거라도 좀 하자.
네.
뭐 또 통화 개인적으로 얘기해보면 25년도 정원도 좀 손은 대긴 대야 될 텐데요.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있어요. 여당 의원들이.
예.
예. 근데 지금 닥쳤고 그러면은 지금 막 혼돈의 아노미 아닙니까? 지금 이 상황을 누군가는 책임 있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정부는 그럴 생각이 없어 보이고 그럼 이거를 그냥 고집만 부려서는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하여튼 뭐 저희는 그래서 25년도 정원도 논의 테이블에서 배제할 필요는 없다.
큰일입니다. 예.
그다음에 정책 책임자에 대한 경질, 문책, 사과 등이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장기 과제에 대해서 누가 누가 부인해요.
그쵸.
단기 과제를 지금 해결하려고 비상적인 수단 또는 유연한 수단 이런 걸 좀 써보자고 하는 거죠, 지금.
네. 예. 근데 여야정이라도 개문발차하자라는 주장이 또 있잖아요.
여야정이 개문발차하는 거 장기 과제를 위해서는 되게 유의미하고 필요합니다.
예. 유민. 예.
예.
근데 장기가 아니라 지금 당장
지금 당장에 그럼 의료 대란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야정이 머리 맞대면 의료계 다 빼고 우리끼리만 모여서 얘기하면 단기 과제는 해결이 되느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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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지금 장기 과제는 다
이미 정부가 ABC 내놨는데 작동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 와중에 또 인요한 의원께서는 또 그 응급실 하이패스를 끊으신 건지 어쩐지 본인 아니라고 주장.
수술?
예, 수술. 이게 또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국민들은 그런 게 참 좀 불쾌한 겁니다. 예, 예.
그렇겠죠.
그러니까 권력 있고 힘 있고 돈 있고 빽 있는 사람들은 저렇게 응급실 이용하고.
그러니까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진지하지 않겠구나라는 느낌을 받는 거죠. 왜냐하면 본인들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 의료개혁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여러 가지 희생이 있고 하더라도 난 밀고 나가겠다고 했는데 뒤로는 다 자기네들은 프리패스를 이용해서 온갖 서비스를 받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절절한 게 아니고 보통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 민주주의가 굉장히 좋다고 판단되는 것 중에 하나가 지도자와 국민이 한 배를 탔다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뭐 예를 들어서 왕 같은 경우는 야 배고프다 그러면 고기 먹으면 되지 왜 자꾸 빵을 달라 그러냐 이렇게 얘기 한 배를 안 타요.
그러니까.
근데 민주주의는 한 배를 타는 거예요.
한 배를 탄 운명이다.
예, 한 배를 타는 거가 전제가 되는 거거든요.
예. 네.
근데 왠지 이 느낌은 한 배가 아니에요.
딴 배야.
<laughs> 딴 배야.
<laughs> 그렇죠.
저쪽 지도자들은 아주 좋고 튼튼한 배 타서 격랑이 와도 우린 괜찮아. 이 정도 격랑은 뚫고 가야 목적지를 할 수 있어.
예. 예.
너무 좋고 흔들리지도 않아.
예.
쾌적해 유람선이야.
그렇죠. 예.
<laughs> 짝백 타고 흔들려.
우리는 다 쪽배 타고 지금 언제 <laughs> 살려줘 막 이러고 있는 거죠.
야 너무 흔들려서 힘들어. 아니야 이거 돌파해야 돼. 뭐 이러고 말은 아름답죠.
그러니까 민주주의의 기본적인 그 같은 배를 탔다는 게 아닌 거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오늘 아침 나온 대책을 보니까 군의관을 235명 추가 투입하겠다라는 거예요. 군의관을 또 추가 투입, 이걸 또 대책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235명이 배치가 되면 청와대 1급 비서관들이 다 <laughs> 배치가 되면 이게 해결이 될 수 없다라는 게 상식이고 다 판단을 하고 있는데 대통령실은 마이동풍이면
군의관들 자꾸 추가 배치하면 군대는 어떻게 돼요?
모르겠어요. <laughs> 군대에서 다치면 어떡하죠?
군대에서 다치면 어떡하죠? 공보의도 마찬가지예요.
공보의도 마찬가지예요. 예.
지역에 진짜 의료 인력이 없는 곳에 보내는 게 공보의인데 그분을 빼서 오면은 그 지역은 완전히 진공 상태인데 의료.
예. 공보의인데. 그러니까. 어제 저희 프로그램에 임미애 의원님 나오셨는데 그냥 되던 건 놔둬라 제발.
예.
그냥 공보의 놔두고 그냥 되는 안 되는 걸 좀 해야지.
그 되는 건 좀 군의관들도 군대에서 뭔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어서 군의관 뽑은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사고 있었잖아요. 그 장비 메고 뛰다가 사망한 사건이 그런 사건들 얼마나 많겠습니까?
예.
훈련하다 다치고 그 군대까지 보냈는데 그것도 빵꾸 나면 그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게 말입니다. 대통령실의 1급 비서관들도 원래 하는 역할이 있어서 월급 준 거 아니에요? 그 응급실에 앉아 있으라고 준 게 아니라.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윗돌 빼서 아랫돌 맞고 아랫돌 빼서 또 윗돌 맞고 이런 식으로 대통령실이 국정 운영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어떻게 정말 해법이 안 보여서 의원님께서는 어떤 해안이 있으신지 여쭤보려고 했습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저는 지금 당장 좀 더 정부가 의료계가 논의 테이블에 앉을 수 있는 유연한 자세를 보여줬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아니, 그리고 진짜 이 정도 했으면 이 정부는 뭐 이태원에서 159명이 돌아가셔도 장관을 책임지는 주무장관을 안 바꾸는 희한한, 정말 희한한, 나 이런 정무직 공무원 모르겠어요.
예.
지금 정무직 공무원이 어느 정도의 책임을 지는 거예요?
처음 봤어.
정무직 공무원. 정무직 공무원 책임지라, 정치적 책임을 지라고 정무직이라고 따로 뽑는 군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근데 159명이 갑자기 돌아가셨는데 정무직 공무원이 정치적 책임을 안 져요. 법적 책임 뭐 이런 것도 아니고 정치적 책임도 안 져요. 좋아, 좋은데 지금 정책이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 그리고 4,800억 일단 쓰고 내년도에는 이거 공중에 매몰 비용으로 해도 좋아요 정도까지 밀렸으면은 박민수 차관 월급이 4,800억보다 더 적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예.
예. 근데 지금 뭐 말씀하신 대로 대통령 사과 없어. 박민수 조규홍 경질 없어.
박민수만이라도 좀 경질해줘. 싫어. <laughs>
해줘! 막 이러는데 안 하잖아.
그러니까 지금 그리고 2025년, 2026년 우리 한번 생각해 볼게.
<laughs>
근데 한 달 전부터 했던 얘기야. 2025년 이미 시작돼서 불가해. 그럼 의사들이 받을 수 있는 아니라는 게 없는 거 아닙니까? 네? 그 장기안은 다 좋다. 열어놓고 얘기하자 의사들하고. 이거는 너네 당장 지금 다음 주 추석이고 추석 땐 또 병원 다 문 닫는데 이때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긴급 대책.
장기 이건 해야죠. 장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예.
뭐 저희한테 대통령은 뭐 현장 좀 가보세요. 어? 신문 좀 보세요. 그거 다 비상체계 문제없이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아유, 오늘 나온 보도만 쫙 보세요. 각종 암 환자들 수술이 10% 이상씩 줄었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수술을 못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응급실도 지금 오늘 아침에 나온 기사들만 봐도, 근데 도대체 신문 보라고 했던 대통령은 이런 기사들은 안 보나 봐요. 예?
참.
진짜 제가 답답합니다, 진짜.
그러니까요. 의원님 56분이라서 연금 얘기도 살짝 해야 되는데 연금은 저희가 좀 따로 여쭤보도록 하고요.
네.
다른 기회로. 지금 연금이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이 의료 대란 문제에 대해서는 진짜 어떻게든 특단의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데 민주당은 그러면 어떻게 할 계획입니까?
연금이요? 뭐요?
아니, 그 의료 대란.
의료대란?
예.
그러니까 저희들은 계속해서 의료계가 논의 테이블에 좀 앉을 수 있도록 설득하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정부가 저런데 의료계가 안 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희들도 정부 쪽에도 얘기하고 의료계 쪽에도 얘기하고, 저는 지금도 오면서 여당의 한 최고위원하고 통화하고 왔어요.
예.
좀 이렇게 좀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래요? 여당 최고위원?
제 생각에 동의는 한대요.
<laughs> 뉴스다, 뉴스.
<laughs>
오늘 뉴스가 박지원 의원도 그렇고 뉴스가 터진다 정말. 여당 최고위원이 예, 동의는 한다. 예, 박주민 위원장의 의견에 동의는 한다.
그렇게 되면 참 좋은데 막 이러면서.
예? 그렇게 되면 참 좋은.
그렇게 되면 참 좋은데 막 이러면서.
근데 뭐가 문제래요?
말을 듣겠냐 이거죠.
근데 이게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 다들 대통령이 말을 듣겠냐? 대통령이 뭐 그 얘기하면 뭐 무슨 반응이 있겠냐? 보고하면 의료개혁에 이응자만 꺼내도 격노해서 말도 못해. 보고 못해. 이게 지금 제가 인터뷰 프로그램에서 또 취재할 때마다 듣는 얘기인데 대통령이 태도를 이렇게 안 바꾸면 우리 국민들은 이렇게 죽어나가도 괜찮은 겁니까?
안 되죠. 민주주의 체제 하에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라는 이유로 선출되고 권력을 위임받은 사람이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왕정이라 하더라도 정책을 이렇게 수립하고 이렇게 집행을 하면 그 왕은 혼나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무능하고 이렇게 기괴하게 정책을 만들고 집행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완전 무능의
무책임에.
무책임에 무공감에.
예. 그런데 지금 이 상황은 계속되고 있으니 걱정인데 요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예.
2분 남았는데요. 뉴스토마토 보도 보셨죠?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문제. 이거 의원님도 옛날부터 들으셨죠?
뭐 여의도 바닥에는 얘기 많이 돌았던 얘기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공천 시즌부터 김영선 의원 뭐 기자회견 한다더라 막 이런 소문.
그런 얘기도 있었고 또 광범위하게 이렇게 저렇게 관여한다더라, 만기촬영 한다더라 이런 얘기들 많이 들었죠.
예.
예.
그러니까요. 근데 이게 어쨌든 뉴스토마토라는 매체에 의해서 보도가 된 거예요. 근데 당사자는 뭐 펄펄 뜁니다. 절대 그런 일 없다. 그리고 대통령실도 입장이 애매한데 민주당은 이 문제를 좀 어떻게 보고 어떻게 처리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저희가 애초에 접했을 때 뉴스토마토가 이거 관련된 그 후속 보도를 낸다 그랬는데 지금 후속 보도는 안 나오고 있죠.
네, 아직 안 나왔습니다. 일보만 나갔습니다. 예.
엄청나게 무섭나? <laughs> 아니 이 정도 보도를 할 거면 뭔가 들고 있으니까 보통 하잖아요.
<laughs> 네.
그거 없이 대책 없이 이렇게 하니까 압수수색 당하는 판에 언론인들도 언론사도 언론인들도 압수수색 당하는 판에 그리고 후속 보도한다는 얘기가 있었었는데 안 하는 거 봐서는 무섭나 보네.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예. 압수수색 많이 당하죠. 쫄았나?
<laughs> 뭔가 좀 더 나오긴 나왔으면 좋겠네요.
<laughs> 쫄면 안 됩니다. 예.
예.
아까 특검법에, 김건희 특검법에 요 문제도 포함을 시켜야 된다.
이 정도 의혹은 짚어봐야 돼요. 이걸 자꾸 과하다라고 얘기한다거나 하면 안 돼요.
네.
이게 본인들도 이게 큰 문제가 되니까 바로 즉각 입장이 나오잖아요. 대통령실이 즉각 입장 내는 데가 아니에요. 김건희 씨 관련된 부분이 <laughs> 할 때만 즉각적으로 반응이 나오는 조직이긴 한데, 예.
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한 가지만 더 여쭤볼게요, 의원님. 아, 시간이 다 됐네. 마무리해야 되는데, 채상병 특검법 있지 않습니까? 제3자 추천. 한동훈 대표가 뭐 딱히 말이 없어요. 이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딱 무슨 말을 하면 우리가 받아버릴까 봐 말을 못 하는 것 같아요.
그래요?
예. 이건 좀 그렇잖아요. 그거 받을게 그러면 끝!
예. <laughs> 아니, 그런데 이거는 본인이 얘기한 거고 사실상 민주당이 다 받아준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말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예.
다만 뭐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제 야당이 비토할 수 있는 권한 그거 하나만 더 넣은 건데 이 정도 되면 한동훈 대표가 이거 받자 해서 넘겨야 되는 거 아닌가요?
받자든 아니면은 구체적으로 자기 했던 얘기니까 요 조항은 좀 문제된다.
예. 네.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죠. 요 조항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든지.
예.
근데 그런 얘기하면 우리가 받아버릴까 봐 얘기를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이 법의 운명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지금 벌써 네 번째거든요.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마 요거는 핑계 될 거예요.
예.
말을 안 하거나 다른 사람 핑계 대거나 뭔가 뭐 다른 내용이 붙었다 이런 식으로.
핑계? 예.
그래서 아마 넘어가려고 할 거고 결과적으로 그럼 국정조사와 상설특검 쪽으로 가는 수밖에 없지 않나, 종국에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거 한동훈 대표 본인의 공약이었지만 못 받는다 이렇게 전망하시는군요.
아니, 받을 거면 진지한 그런 고민이라도 한다면 말을 해야죠.
예. 예.
A 조항을 A-로 좀, 예, 아니면 B로 좀 한다든지.
바꿔달라라든가. 예.
얘기가 나와야죠. 진지한 마음이 있으면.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네.
근데 자기 당내에서 여의치 않아. 근데 자기가 했던 말을 일부를 수용해서 민주당이 발의했어. 너무 하고 싶어. 그럼 얘기를 하겠죠. 그 A는 좀 A-로 좀, 아니면 B로 좀 얘기를 안 하잖아요. 왜? 얘기하면 우리가 받을까 봐.
그러면 이것도 재의결 과정까지 간다. 일단 대통령 또 거부권 행사할 거고.
벌써 얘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어제 한덕수 총리가 얘기했죠. 예.
그러면 또 재의결 해야 되고 재의결에서는 특별하게 달라질 것은 없고 가실지 채비를 벌써 했네. <laughs> 인터뷰도 안 끝났는데 암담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하여간 <laughs> 알겠습니다.
이건 제 피부 같은 조직이라서요. 기구라서. 예.
자, 박주민 의원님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또 조만간 다시 모셔서 다음에 좀 해법이 마련돼서 해결됐습니다. 이런 흔쾌한 인터뷰로 좀 모실 수 있기를 앙망합니다.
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